네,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은 글램핑에 대한 영상이에요. 사실은 제가 이제 글램핑 요거 처음에 조성하고 이런 영상을 좀 올렸었는데 <laughs> 글램핑에 대한 영상을 좀 안 올려가지고 과연 어떤 글램핑이 좋은 글램핑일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즘 이제 글램핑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많아졌죠. 관심도도 되게 많아졌고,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보니까 전년도에 비해서 글램핑 검색도가 약 100% 정도 늘었어요. 풀빌라, 펜션 다 이겼어요. 그냥 글램핑이 거의 1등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제 코로나 영향도 있고 여러 가지 영향도 있겠지만은 이제 사람들이 조금 자연과 친해지고 그 다음에 사람과 좀 떨어지고 싶은 그런 욕구들이 많기 때문에 글램핑에 대한 선호도가 상당히 높아지기 시작을 했고, 저는 이제 그 시점에 맞춰서 지금 글램핑을 개발을 했는데, 사실 글램핑이 아주 낮은 그레이드의 글램핑장도 있고 그 다음에 너무 과한 글램핑장도 있는데, 제가 생각한 방향은 뭐냐면 보통 여기 와서 많이 숙박을 하는 게 1박 2박이에요. 그러면 1박 2박 동안 우리 고객님들이 불편함을 안 느끼게 할 게 뭐가 있을까 싶어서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에 투자를 훨씬 더 많이 했어요. 뭐냐면 이 토목을, 이 지금 조망을 확보하려고 단을 지금 이만큼의 지금 흙을 쓰고 이 흙을 올린다는 게 되게 쉽지 않거든요. 보통 글램핑장을 보면은 같은 단 위에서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개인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안 되죠. 지금 여기도 보면은 완전히 다른 섹터에 위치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지금 오늘 어느 글램핑장에서 촬영을 해볼까 했는데 지금 만실이라 마땅히 촬영할 데가 없어 가지고 지금 이 위치에서 찍고 있는데, 캠핑의 감성은 그대로 주자였어요. 너무 그러니까 글램핑의 형태만 띄면서 완전히 펜션같이 만들어 놓은 그런 글램핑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보다는 글램핑이 주는 느낌이 천막이 주는 느낌, 자연이 주는 느낌, 날 것의 느낌을 그대로 주면서 불편함은 다 없애자 라는 차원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첫 번째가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게 조망권이에요. 이 조망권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땅을 이만치 지금 걷어 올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 쪽에서는 이제 펫존이랑 저쪽 두 동 빼놓고 나서는 전체적으로 거의 막힘없는 river view를 볼 수가 있어요. 휴양지에 왔을 때 무엇을 보고 싶을까요? 자연을 보고 싶죠. 물을 보고 싶고, 특히 이런 여름, 가을에는 더더욱 그럴 거예요. 그래서 조망권에 대한 걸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요. 두 번째 뭐냐면 감성이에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모든 캠핑 장비가 다 캠퍼들이 좋아하는, 구입하고 싶은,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장비로 구성을 해놨어요. 지금 글램핑이라고 해놓고 장비들은 다 예를 들어 기성 장비들, 일반 책상들, 일반 탁자들 이런 거 갖다 놓으면은 감성이 안 나겠죠. 그래서 심지어 우리는 화로대까지도 직접 음각을, 양각인가? 음각인가? 구멍을 뚫는 거 뭐라고 하지? <laughs> 그걸 파서 만들었어요. 세 번째로 편의도예요. 편의도. 뭐냐면 가족들이 많이 오죠. 연인들이 많이 오고 친구들이 많이 오는데, 그래서 요 안에 저희가 100% 고수한 건 뭐냐면 화장실, 샤워실을 무조건 편안하게 집처럼 방 안에 절대로 두지 말아야 된다. 이걸 맞춰 가지고 글램핑을 만들었어요. 자, 네 번째는 뭘까요? 부대시설이에요. 부대시설. 왜냐하면 글램핑이 지금 이쪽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그 다음에 지금 애기들이 뛰고 있는 <laughs> 수영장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카페라든지, 자, 그래서 부대시설이고, 그리고 저희들 쪽에서는 지금 가격에 대한 부분을 조금 되게 다채롭게, 뭐냐면 일단은 조식을 드리죠. 제가 여행을 하면서 항상 필요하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요리를 좋아하는 남자들도 있는데 근데 요리하기 싫어하는 여자의 마음을 몰라요. 놀러 와서도 요리 시키고 싶어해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 취사도구를 다 빼버렸어요. 요리하지 마시라고. 괜히 여기까지 와서 힘들게 요리하지 말고 고기나 이런 거 다 준비해 놨으니까 그냥 구워만 드시라고. 아니면 무제한 바베큐에서 그거 할 수 있게끔. 왜냐하면 남자들은 몰라요, 여자의 마음을. 그래서 아침도 조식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냥 눈 뜨고 일어나서 쓰레빠 끌고 짝짝짝 가서 아침을 드시면 돼요. 근데 제가 아침을 준다고 하면서 정말 엉터리도 없이 주는 데들 많이 봤거든요. 뭐 시리얼 조금 주고 식빵 조금 주고 뭐 이런 거 해놓고 조식 드려요. 그게 아니라 제대로 된 밥, 물론 시리얼 이런 것들도 있죠. 그래서 부대 시설에 대한 부분들이 잘 갖춰진 글램핑장이 좋은 글램핑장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글램핑장을 만들 때는 내가 잤을 때 불편하지 않은 글램핑장을 만들면서, 그러면서 너무 비싸지 않은, 이제 글램핑인데 막 진짜 가격이 막 호텔 뺨치는 그런 글램핑장들도 있죠. 근데 글램핑에서 얻고 싶은 게 호텔의 느낌이었다면 호텔을 가는 게 맞겠죠. 글램핑에서는 글램핑의 감성을, 글램핑의 바이브를 가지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 느낌을 주는 거에 저희는 충실하게 했고, 아까 얘기한 부대시설에서 조식은 투숙객한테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그리고 수영장, 그 다음에 워터파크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투숙객들은 다 하게 하니까 인원수대로 계산을 해보면 그 비용도 사실은 만만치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여름 장사를 해봤어요. 7월, 8월 장사를 해봤는데, 그래도 지금 이 코로나 4단계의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룸이 꽤나 많이 팔리고, 그리고 꽤나 좋은 호응을 해주시고, 빠진 게 있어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이런 건 다 하드웨어예요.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에요. 여기서 고객을 직접 응대하는 사람의 친절함, 그 친절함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휴양지에 왔기 때문에 자기가 놀려고 왔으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려고 왔는데 직원들이 인상 쓰고 있고 나랑 대하는 직원들이 되게 불편해 보이고 불친절하고 이러면 싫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맞춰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글램핑장을 만드니까 다른 사람들도 꽤 만족을 하더라.
라는 게 제가 좋은 글램핑의 지금 요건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여름철에 지금 저희가 7월에 그랜드 오픈했죠. 7월에 찾아주셨던 많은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가 계속 요거를 더 좋게 만들고 더 좋게 만들어서 대한민국 최고의 글램핑 레지던스가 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크리스가 생각하는 좋은 글램핑장의 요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감사합니다.